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2023년 계묘년 우리 뱀띠 여러분들 1월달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2022년도 넘기면서 좀 힘들게 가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23년도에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운세에서 높이 들어와 있고 내가 운에서 열리는 운세 있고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또 내가 명예운이 내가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영업사업 하면서도 일적으로도 굉장히 커나가실 수 있고 사업문도 열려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. 1월 달부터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조금은 안정성을 취하면서 금전수 운에서도 열려있고 또 귀인도 찾아올 수 있는 운에 들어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영업사업 하면서도 일적으로도 좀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습니다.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23년도에는 운이 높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약간은 또 풍파로 부딪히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생년월일에 따라 운세에서 대체적으로 높은 운에 들어있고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뱀띠 여러분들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23살 신사생분들, 23살 뱀띠 여러분들이 뭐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수 이런 거 잠깐 내가 학업을 중단하고 잠깐 쉬었다가는 이런 운세도 들어오고 또 외국으로 움직이시는 운세도 들어오고 약간 내가 무엇을 일하는 거를 또 변화라든지 또 문서운이라든지 뭐 자격증이라든지 취업문서라든지 나한테 들어오는 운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1월달 운에서부터 내가 변화, 변동, 움직임수 이렇게 움직임수가 있고 좀 변화, 변동수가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23살 뱀띠 여러분들이 내 계획을 잘 세워서 내가 움직이면은 내가 이룰 수 있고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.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들하고 맞부딪히면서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지인들 간에 괜히 다툼이 따라오고 또 인연 간에 약간 다툼이 따라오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35살 기사생분들, 35살 기사생분들이 반듯하신 분들이 많아요. 성격도 굉장히 딱 부러지시고 내가 자존심 굉장히 강하신 분들 많고 또 일이나 뭐든 일 내가 누구의 뭐 타치를 받기 전에 내 스스로 내가 해결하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 35살 뱀띠 여러분들이 좋은 귀인의 운이 들어와요. 그래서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이 있는가 하면 또 결혼 생각이 없어도 좋은 인연을 만나서 결혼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이런 혼인문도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문서의 변화, 문서운도 따라와요. 그래서 내가 뭐 차문서라든지 집문서라든지 변화 변동 움직이면서 요 문서운도 따라오고 나한테 뭐 자격증이라든지 어느 문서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우리 35살 뱀띠 여러분들은 1월달 운에 내가 이룰 수 있고 내가 어느 시험이라든지 어느 취업 운세라든지 이런 운세에서 지금 문설의 변화를 주고 움직이시는 이런 운세에서도 내가 이룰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리고 금전의 운도 높이 들어와 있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에다 귀인 운에 인연운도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 35살 뱀띠 여러분들이 1월달에는 내가 이룰 수 있고 얻을 수 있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, 계획 세웠던 일을 또 성취감 있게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내가 길 조심 차 조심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47살 정사생분들, 47살 뱀띠 여러분들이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중년 운이 들어오면서 내가 대성주 운이 들어오고 요 운세에서 운이 높이 들면서 호사다마라고 애구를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운이 들어와서 역할해주기 전에 바람이 일어서 애군바람이 이렇게 힘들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은 요 성주맞이 꼭 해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1월달 운에서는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 강하고 금전의 운도 높이 들어와 있지만 내가 욕심을 부리면 좀 힘이 들 수가 있어요. 내가 금전의 욕심을 부려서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또 사람 말 믿고 금전을 움직인다든지 남들과 동업을 한다든지 이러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운은 높이 들어와 있지만 내가 욕심을 부려서 크게 얻을 수 있는 보다는 내가 하는 일에서 얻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오지 투자 투기에서 얻을 수 있는 운보다는 내가 노력을 해서 얻어야 되는 이 운세가 강하기 때문에 욕심은 금물입니다. 그리고 앉은 자리도 이렇게 좀 잘 살펴보시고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건너라고, 우리 47살 뱀띠 여러분들이 급한 걸음 걷고 내가 투자를 하거나 급하게 남의 말 듣고 움직이거나 직장에 변화를 주거나 움직이셨다가는 괜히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또 잘 따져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이 굉장히 높게 들어와요. 내가 귀인을 만날 수 있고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문서의 운도 높이 들어오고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명예운도 찾아옵니다. 그래서 전문직에 계신 분들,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내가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높이 들어와요. 그래서 귀인의 운이라든지 명예운이라든지 내가 사람 속에서 금전운이라든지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운세에서 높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은 이 운을 놓치지 말고 꼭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59살 을사생분들, 우리 59살 을사생분도 9수에 걸려있다 해서 힘들기보다는 약간 구설수는 따라와요. 구설수도 따라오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마음의 근심을 얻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는 같이 따라옵니다. 그리고 우리 59살 을사생분들이 인연의 끈이 짧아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부딪히고 가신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사람 속에 100%도 덕을 받지 못하기보다는 구설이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요 1월달 운에 사람 조심이 또 나와요. 그래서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남 주위의 사람들 때문에 내가 구설수 따라올 수 있고 또 근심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일을 하면서 일적으로 연관됐으면서 괜히 다툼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영업사업 하시거나 금전의 운에서는 높이 들어와 있습니다. 사람 속에 움직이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도 벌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수도 같이 따라와요. 이룰 수 있는 운하고 내가 힘든 운하고 같이 맞부딪히는 운세이기 때문에 1월 달에 사람 조심 좀 하셔야 되겠고 금전운이라든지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운세에서 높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일적으로는 풀어지는 운세고 좀 문서의 변화, 변동수 주면서도 조금 답답했던 운에서 변화, 변동 주면서도 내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우리 59살 을사생분들은 사람 조심, 그리고 내가 몸수 조심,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71살 계사생분들, 71살 계사생분들이 뭐 내가 내 업을 하고 계시거나 직장생활 하시거나 내가 하시는 일에서 변화 변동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. 집 이사라든지 뭐 멀리 여행을 가신다든지 뭐 직장의 변화라든지 내가 하고 있는 틀에서 조금 벗어나면은 내가 다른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 나한테 안 좋은 액운이 맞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 주면서도 내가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안정을 찾지 못하는 이런 운이에요. 그래서 기존에 하고 계시던 일, 직장생활이든지 내가 업이라든지 지금 살고 계신 데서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주고 멀리 여행 가시거나 움직이시는 거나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새로운 변화를 줘서도 내가 힘들고 새롭게 움직여서도 금전을 투자해도 내가 좀 답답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고 괜히 인간구설로 따라오고 근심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 1월 달에는 변화 변동 안 주시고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뱀띠 여러분들이 22년도에는 좀 힘들게 가셨어도 23년도 계묘년에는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좋은 결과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